냉동기를 운전하는 중 응축 온도 변화가 장치에 미치는 영향을 나타낸 것이다. 빈칸에 증가, 감소, 일정 중에서 찾아 쓰시오 했습니다. 구분을 보면 응축 온도 저하 시와 증발온도 상승 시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답을 하기 전에 pH 차트를 보고 현재 표준냉동 사이클에서 응축 온도가 떨어진다는 이야기는 온도선을 봐서 이 응축 압력이 또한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사이클을 이렇게 작게 그려보면 증발 응축이 조금 더 되겠네요. 왜냐하면 압축기에서 제거해야 될 열량을 응축에서 좀 더 가져오니까 이 상태에서 압축비는 감소, 압축비 감소 맞죠? 냉동 효과는 증가한다. 냉동 효과는 이렇게 증가합니다. 맞습니다. 압축 일량은 감소한다. 압축 일량이 이만큼 감소했습니다. 토출가스 온도는 여기보다 아래로 온도가 떨어졌죠? 감소가 되겠습니다. 성적계수는 냉동 효과가 커지고 압축 일량이 줄었기 때문에 성적계수는 AW분의 QE가 돼서 냉동 효과가 커지고 압축 일량이 줄었으니까 증가가 되겠습니다. 우측에 증발 온도 상승시라고 되어 있어서 살펴보면 증발 온도는, 자, 그럼 표준 냉동 사이클에서 증발 온도가 올라갔네요. 그러면 증발 압력도 올라간다는 거죠. 이렇게 살펴보면 압축비도 감소했습니다. 냉동 효과는 정상적으로 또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서 작아진 만큼 좀 더 내려오고 이렇게 변하겠죠. 그래서 냉동 효과가 실질적으로 또한 커지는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증가합니다. 압축 일량은 또한 줄었죠. 압축 일량도 감소합니다. 토출가스 온도도 표준 온도보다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하, 성적계수는 냉동 효과가 커지고 압축 일량이 줄었습니다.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앞에 문제에서 응축 온도가 상승하면 악영향이 오고 응축 온도가 저하면 응축 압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성적계수가 상승되는 좋은 영향이 오게 됩니다. 이렇게 구분하셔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